of any potential roam play from Penta even the, or from from G2 excuse me even though they haven't really been doing anything of that it's just you know famian every now and then 그래 뭐 요분 모서리에 자, 이렇게 차야색 점이 뜨고 난 다음에 이렇게 딱 설치하면은 이렇게 줄이 하나만 나갑니다. 줄이 하나만 나가면 갑자기 튀어 오는 로모한테는 잘 안보여요. 한 줄이니까. 물론, 눈썰미가 좋고, 센스가 좋으면은 이한 줄도 잘 보이겠죠. 하지만, 뭐, 급하게 이렇게 막 견제하면서 오면은 한 줄은 잘 안보입니다. 이렇게 클레어 모어를 대놓고 설치하지 않고 이제 이렇게 한 줄만 보이게 설치를 하면은 이제 얇고 한 줄밖에 잘 듬성듬성 안 보이니까 잘못해서 그냥 올라오는 경우도 발생할 겁니다. 좀더 클레어 모어를 숨길 수 있는 그런 위장적 위장 능력이 이렇게 생겼다고 볼수 있죠. 여기도 이렇게 약간 하면은, 한 줄만 이렇게 딱 나오죠? 여기는 더안 보이네요. 한 줄만 이렇게 딱 나와서, 실수로 이렇게, 저기 있나 없나 보다가, 당할 수 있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모서리에 대고, 클레모를 설치를 하면, 이렇게 한 줄만 딱 나오죠? 뒤에 자판기도 있고 해서, 밝기도 하고, 선이 잘안 보여요. 그냥 막 뛰다가 터지는거죠 1층 로비 여기에 보통 이제 공격팀이 이렇게 들어와서 설치하려고 하거나 진입하는 경우가 있죠 요 옆에 트랩 도어를 이렇게 뚫어놓고 여기 지하 이쯤에서 시포를 들고 달려가면서 여기 던지면 돼요. 딱 붙어서 딱 붙고 바라보고 달려가면서. 오케이? 딱 붙고 바라보고 달려가면서. 시포가 여기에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어, 더 들어갈 때도 있고요. 딱 붙고 바라보고 달려가면서 뒤로 좀 갔다가 이러면 이렇게 좀더 중앙으로 떨어집니다. f r i e n d l o i t s r e v l o n 이층 회의실. 여기에 보통 이렇게 강화를 하고 어, 위쪽 구멍을 뚫어 놓으면 카메라로 이렇게요이에적이오는 것을 확인한 뒤 여기 책상 여기 구석이이에딱 들어가서 히포를 들고 여기 넘어 천장에 있는 라인에 맛을 갖다 대고 위로 쭉 올리고 여기 검은 라인 하나 있죠? 검은 라인에 맞춰서 던지면 c 포가 여기 딱 떨어집니다. 다른 라인으로 던져도 넘어가긴 하는데 이렇게 이 쪽에 붙게 되니까, 만약에 이쪽으로 조금만 숨어서 움직이면은, 시포가 터져도 죽지 않죠. 이 천장, 이 하얀 라인에 딱 맞춰서 마우스를 올리고, 이 라인에 딱 걸친 다음에, 던지면, 지하 군의 구내식당 여기 파란색 의자랑 책상 누워져 있는 곳요 기둥 라인 위에 이렇게 뚫어 놓으면 여기 화장실로 진입하려고 하는 공격팀이 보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피아노방, 로비. 여기 들어가는 화장실. 여기 이제 들어가는 공격팀이 보입니다. Anarchy in the EU. Let's not talk about this. Oh, and Boss find a kill. Now it's just a quick rundown. Hungry just trying to open up the back. 2층. 접수 사무실 여기 큰 TV 있죠? 여기 밑에 여기 구멍을 뚫어놓으면 이렇게 지나다니는 적이 보입니다. 보통 여기는 방어팀이 많이 지나다니죠. 보통 이체 여기 1층 구역에도 뭐 폭탄이 있고 지하에도 폭탄이 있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이 계단 통로는 방어팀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는 계단입니다. 여기 이렇게 구멍을 뚫어놓고 이동하죠. 여기 책상과 뭐 TV 사이에 이 공간을 싹다 뚫어놓으면 이 구멍으로 이동하는 방어팀도 쉽게 견제할 수 있고 이 밑에 지하와 연결되는 곳을 이동하는 방어팀도 쉽게 견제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어 위아래가 되게 어, 좋은 앵글이 나오죠? 어, 쥬원, 쥬원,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놓고 이쪽 문으로 지나가는 적을 이렇게 견제할 수도 있고 또 이제 미라 거울을 로머에게 여기를 지키라고 하나 주면은 보통 공격팀이 이쪽 창문을 뚫고 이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어 그럴 때 로머에게 이 미라 거울은 굉장히 중요한 무기가 될수 있죠. This is what separates. What? Okay. What are you. Oh. <laughs> this is. This Who said is. said G2 are saving strats. Give me your names right now. Mention me if G2 are saving <laughs> strats. I see you in Twitch chat. That is a great. Quote if G2 save strats. This ain't saving. This is anarchy. This is anarchy. It is. Yeah. 차고 방어팀이 미라 거울을 여기에다 이렇게 설치를 하고 여기 이렇게 뚫어 놓음으로써 공격팀이 십살이 붙어가지고 서나이트가 강화벽을 뚫거나 뭐그 이쪽으로 가까이 붙게 하는 뭐 그런 상황을 일절 차단했습니다. 혼자서 하기에는 좀 그렇고 다인큐나 혹은 이제 다섯 명이서 게임을 할 때.

1층 화장실, 여 기에 이렇게 뒷부 분에 구멍 을뚫어놓 고, 여 기에 이제 미라 거울 을 이렇게 설치 해서 보지 않 습니까？여 기도 미라 거울 을 설치 해서 이렇게 보 죠？그런 미 라나, 이 안에서 어, 숨어 있는 앵커 들을 위해서 캐슬 이, 여 기를 이렇게 구멍 을뚫어놓 고, 여 기에 이렇게 캐슬 방벽 을쳐놓 고, 여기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놓고 어, 이동해서 도망가는 길 루트를 하나 열어줬습니다 물론 지하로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1층으로 이동해가지고 나가는 방법도 있죠 공격팀의 입장에서는 이 캐슬 방벽이나 혹은 여, 여기를 이렇게 뚫어가지고 이쪽을 뚫고 싶겠지만 캐슬을 이렇게 단단히 지키고 있어서 공격팀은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2층, 영사, 집무실. 여기 이제 책상이 하나 있죠? 책상 옆에, 요 네모칸, 요 네모칸, 네모칸에 이렇게 주먹으로 구멍을 뚫어 놓고, 총으로 쏘면, 이렇게 밑에가 보여요. 여기를 이렇게 맞추면, 불빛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요거를 잘 계산을 하면, 여기를 맞추면, 아, 불빛이 일어나는구나. 여기는 안 뚫리는구나. 잘 캐치하고, 요쯤에. 뚫린 것처럼 한두 발에서 세발 정도면 뚫려요. 이렇게 뚫어놓고, 여기에 이렇게 화살이 떨어집니다. 여기에 이제 밴디 작업을 하고 있는 밴디에게 굉장히 치명적이겠죠? 지금 이게 실험을 한다고 좀 내렸지만은 이제 올려 가지고 책상, 모서리에서 쭉 나오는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주먹을 이렇게 탁탁 치고 여기를 이렇게 하나, 둘, 셋. 넉넉하게 세발 정도 쏜 다음에 조준 발사 이렇게 딱떨어지요 예쁘게 밴드 작업을 할수 없겠죠.